자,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11시에 현재 1kill 중인 Rose 이준열 선수 저그고요. 그리고 5시에 toy 채동석 선수. 채동석 선수를 응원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기대하는 뭐 클랜 분이신지 <laughs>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네.
네.
자, 저그는 12앞이고요.
그렇죠.
테란은 언덕 위에 barrack 지었습니다. 아, 폴리포이드는 저기 큰입막 미키마우스 심시티 하면 완막인데,
네, 그거 하면 너무 꿀 위치인데 위치
그렇죠. 바로 이제 앞마당도 원활하게 가져갈 수 있는데 일단은 barrack을 언덕 위에 지었습니다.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Rose 선수는 12앞 12, 12 spawning 12 가스 해줘가지고 지금 안산 build를 해주고 있죠.
네. 자, 드론이 서치 들어왔고요.
때려줘요. 예.
네.
도망가줘야죠. 도망가줘야죠. 아, 이거 너무,
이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SCV도 서치.
너무 기분 좋죠. 테란 입장에선.
그렇죠. 드론 한 마리를 잡고 시작을 했습니다.
APM이 지금 2배거든요. 테란 선수가 상당히 빠릅니다.
와, 아니, 채동석 선수 APM이 500이에요.
네. 그렇죠.
왜 이렇게 빠르죠?
대각인 걸 확인했기 때문에 two barrack을 가지 않고 가스를 일단 올려줬죠.
네. 그렇습니다.
링 6마리 나왔죠. 예, 도망가줘야죠.
자, 저글링을 확인했기 때문에 앞마당에 4마린
그렇죠. 4마린, 5, 5마리까지 찍어놨죠.
SCV가 좀 나와주네요.
네.
벙커.
그러면서 그냥, 예, 벙커를 지어주죠. 그러면서 조준열은 세 번째 hatchery를 12시에 가져가고 있어요.
<laughs> 조준열. <laughs> 네.
네. 링들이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죠. 아, 그냥 뭐 하고 있나. 마린이 몇 개인가.
뭐하고 있나?
아, 예. 아, 벙커 지었구나 하면서 지금 다시 빼주는 모습이고요.
엠베 올라갑니다. 채동석 선수. 아직까지는 one barrack. 네요. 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아, 근데 진짜 손 속도가 진짜 빠르시네요. 토이 선수. 530?
거의 뭐 저는 하면 그냥 초반에도 빨라도 그냥 300, 300 왔다 갔다 하거든요. 아무것도 안 할 때도.
네. 그렇죠.
<laughs>
와, 500까지 나오시는 분들은 키보드 부셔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다 봐야겠죠. 그러면서 예, 이제 엠베 공업을 찍어주면서 아카데미까지 올라가주는 모습이에요.
네. 네, 아직까지도 one barrack.
예.
이제 two barrack 올려줍니다.
그러고 예, 그렇습니다. 아카데미가 살짝 느려가지고
네.
살짝 느린데 일꾼 잡고서 이제 마당 쪽에 spire 지어주고 있어요.
네. 자, 이준열 선수의 저그로 테란전. 저는 테란전 굉장히 궁금합니다. 토스전 하는 거는 이제 직접 겪어봤기 때문에 잘한다는 걸 알지만 테란전은 과연 본인이 또 예전에 테란 유저였잖아요. 토스 종변하기 전에.
그렇죠.
네. 아니, 이 선수, 이준열 선수는 세 종족을 다 잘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채동석 선수도 이제 아카데미 완성돼가지고 스캔 달고 있죠.
아,
네.
4barrack.
예, 스캔 달면서 터렛 공사해주고 있고요. 근데 지금 아직 spire가 아직 완성은 안 됐거든요.
네. 타이어는 아직 100 정도 남았고요. 그래도 터렛을 일찌감치 지어줬습니다.
그러면서 안전하고 좋습니다. 이제 슬슬 이준열 선수도 이제 spire가 완성되니까 예, 챔버와 퀸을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뮤탈 쪽에 힘을 많이 주기보다는 예, 뽑은 것만 그냥 보여주고 빠르게 하이브 테크를 가면서 예, 업그레이드를 찍어주겠다는 거죠.
네. 네. 그쵸. 투성큰.
일단 지금 마린 한 부대랑 마린 10마리랑 3메딕이 나왔거든요. 한번 살짝 진출을 해줄 거예요.
자, 마린 진출합니다.
예, 빼줘야죠, 빼줘야죠. 아, 예. 반응 빨랐어요.
네. 와, 이 선수 아직도 손속이 470.
그렇죠. 두 배를 넘어섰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이준열 선수는 손속이 줄어들었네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이준열 선수는 이제 마당 쪽에는 sunken 3개, 예, 3멀 쪽에는 양쪽에 2개씩 지금 지어주고 있거든요.
네.
예, 뮤탈을 아예 안 찍었어요.
필미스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위코 화이팅 항상 잘 보고 있어요.
아, 필름미스트님, 100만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채동석 선수도 팩토리 이후에 이게 무난한 2M 뮤탈이 아니라는 걸 봤기 때문에 탱크로 한번 쪼이기를 하려고 애드온을 달고, 아, 다시 또 팩토리 그냥 애드온 취소해버렸고요.
네. 팩을 그러네요.
네.
들어서 옮기네요.
네.
네.
그러고 투스타를 가고 있죠.
팩은 그냥 띄웁니다.
그렇죠.
아, 인생 첫 별풍. <laughs> 감사합니다. 저에게 팬가입을 하시느라 인생 첫 별풍을 쏘시다니. 감사합니다. 필름리스트님.
그러고 이제 예, 채동석 선수도 이제 올라가 보죠. 마린 메딕 지금까지 뽑은 걸로 가지고.
저는 세 마리로 일단은 올라오는 걸 확인을 하긴 했어요.
네. 네.
근데
양쪽에 지금 수비를,
뮤타를 한 마리도 안 뽑았죠?
예, 뮤탈을 한 마리도 안 뽑고 지금 하이브 가고 디파일러 예, 디파 마운드 올려줘야지.
네. sunken으로 수비.
아, 아니다. 아, 디파 마운드가 아니지. 울트라를 올려주던가 해야죠.
네. 아, 울트라랑 defiler 같이 안 가나요?
예, 보통 이렇게 되면 저기 울트라로 방업을 잘 찍어가지고, 예, 테란 공업보다 저그 방업을 앞세워가지고 울트라 가지고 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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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드론이 너무 바글바글한 거 아닙니까? 앞마당에? 본진은 좀 한산, 아, 좀 널널한데.
그쵸. 예, 본진에, 본진에, 예, 예, 지금 미네랄 한 마리가 지금 안 붙어 있거든요.
챔버.
아, 어휴, 얘기하니까 무섭게 몇, <laughs> 긁어서 다시 본진으로 올려줬어요.
와, 드론이. 네, 이 선수 드론 욕심이 좀 있네요.
그쵸.
네. 러스티님한테 이제 교육을 받는다고 들었거든요. 러스티님 저그.
네. 이 3회 미저도 러스티 선수의 그 전매 특허거든요. 제일 잘 쓰는 빌드 중 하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오.
예.
러스티님도 굉장히 잘하시죠?
한번 저기 뭐야 어택땅 찍어볼 법도 한데 메딕 예, 예, 조금 더 조심스럽게
그러게 안 들어가네요. 오늘 이제 토스와 테란의 특징이 병력을 한번 많이 모아서 한 번에 약간 싸우는.
합니다. 아, 이제 한번 가보나요?
들어갈만 하거든요, 사실 지금.
스캔을 찍었죠. 예, 예, 그쵸. 예, 아, 예, 예, 들어가죠.
일단은 stim 빨았는데? 자, 마린 많습니다. 마린 01업.
예, 지금이 오히려, 예, 공일업이죠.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예, 아, 달라붙죠. 아, sunken 다 터지고 있어요.
네, sunken 다 터져요.
예. 아, 뒤늦게 뒤에 sunken을 또다시 두 개 지어주지만, 예, 예.
아, 앞마당, 이제 울트라 나왔는데, sunken이 없어요.
아, 그쵸. 칼 타이밍을 너무 잘 노렸는데요.
네.
네.
자, 앞마당에 퀸즈 네스트도 있고 spire도 있는데.
그럼 이제 지금
자, 앞마당 밀립니다.
네.
울트라, 근데 울트라 뒤에서 두 마리.
네, 뒤에서 두 마리 잘라주고는 있는데 아, 지금 아직 멀쩡한 마린 메딕이 지금 두 부대거든요.
네. 자, Vessel. 네.
아, 이걸 잡아내기가 힘들어요. 지금 방업이랑 울트라 방업도 안 됐고 해가지고.
자, 그래도
아, 채동석 선수가 일단 마당은 정리했죠.
네. 그리고 뒤에 울트라 두 마리 둘 다 이레디 맞았습니다.
음. 야, 이레디어, 저기 뭐야, 이레디도 되게 잘 써주시고, 와, 피지컬이랑.
자, 언덕 내려가나요?
그쵸. 스팀팩 써줘야죠, 테란도. 지금 방삼업인데, 예, 네.
자, 껍데기 업은 됐는데
일단 이거는 잡아내겠네요. 네.
그러네요. 마린은 1, 1업 됐습니다.
그러고 다시 12시 쪽으로 보내나요?
아,
네.
근데 지금 1시에도 멀티가 펴졌고 가스를 많이 세이브를 해놔서
예, 예. 아, 울트라 따라가면 안 되죠.
울트라가 인구수가 지금 막힌 것 같죠?
울트라 좀 더 모아서 싸워야죠. 예.
인구수 때문에 못 뽑는 것 같은데.
예. 아, 그쵸.
자, 인구수 뚫렸습니다.
오버로드 몇 마리 죽은 게 너무 아, 그쵸.
SCV? 아, 뭔가, 벙커를 짓고 있네요. 자, 그래도 울트라 터집니다.
저 그냥, 아, 울트라가 놓고 있죠, 지금. 아,
저 울트라 한 마리로는 안 돼요.
네.
야, 마린.
조금만 더 모아서 싸웠으면 좋겠네요. 지금, 예.
와, 지금 드론 바글바글한데 여기, 근데 지우개 조금만 집중했으면 되는데.
지금 신경을 못 써주고 있어요. 아, 아, 진짜.
그러게요. 조금만 집중했으면 다 죽이는데.
아, 네.
자, 12시로 넘어왔습니다, 드론은. 자, Vessel 많거든요.
아, 지금 나오는 울트라들도 지금 이레디 걸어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좁은 입구로 지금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일꾼들을 전부 다 12시로 다 보냈거든요.
네. 자, 1시 쪽에도 커널을 뚫고는 있습니다. 자, 근데 자원이 없어요. 미네랄이 없습니다. 지금 미네랄이 없어서 가스는 많은데.
저 가스만큼 울트라를 뽑았으면 엄청나게 많이 나올 텐데, 아, 마당 터진 게 너무 크죠.
그렇죠.
아, 지금 저글링들 나와봤자 지금 마린 메딕에 지금 어떻게 다가갈 수가 없거든요.
지금 마린은 사실 올라온 마린 5마리밖에 없는데 병력이 없어요.
그쵸.
이준열 선수. 자, 뒤에 후타 마린 잔뜩 올라옵니다.
네, 그렇죠.
아까 5성큰에서 성큰 한 두세 개만 더 했어도 그렇게 뚫리진 않았을 텐데, 아, 아쉬워요.
자, 울트라? 그쵸. 울트라도 이제 나올 타이밍이었고.
음,
근데 울트라가 또 걸어다니는 지우개.
그렇죠.
그리고 지금 spire가 깨져가지고, spire가 깨져서 이 vessel에 대한 이 대응이 안 되고 있어요.
예? 아, 예. 예,
scourge를 뽑아야 되는데 이제 spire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까 앞마당에서 깨졌죠?
예. 그렇죠. 그리고 12시에 있는 드론들 다시 보내주기 위해서 canal 다시 12시 건설해주고 있죠.
네. 지금은 사실 그냥 호다닥 건너가도 될 것 같은데.
업그레이드가 이제 테란도 3위업을 찍어줬죠. 2업이 완성되고.
아, vessel 많습니다. vessel이 9마리예요.
아, 너무 많죠. 아, 저건 진짜.
네.
일단 업글은 테란이 조금 더 앞서고 있거든요. 아, 저그가 지금 앞서고 있거든요. 방사업이 돼가지고.
네.
예, 그렇죠.
자, 7시 짓고 있는데 ling 한 마리 보내서 서치했습니다. 자, marine 또 잔뜩 올라가죠. 와, barrack만 늘려줍니다. 저 9barrack이에요.
진짜 physical이 이렇게 좋으니까 이런 걸 다 하거든요.
자, 저 아직도 속도 400대입니다.
이게, 예, 예.
와, 바이오 컨트롤이 되게 힘든데. 자, 근데 vessel 빨리 와서 이레디 걸어줘야죠.
아, 그렇죠. 마린 medic 물량이 너무 많아요. 지금 도망가도 근데 이레디가 걸릴 판이거든요.
그렇죠.
예.
차라리 얘네들은 지우개라도 하는 게 나아요.
Vessel 어떻게 아, 지금 scourge 나왔는데 한 개 잡았죠. Vessel 하나 떨어뜨렸어요.
Vessel 그냥 굉장히 많습니다.
아직 8개예요. 아, 지금 저그가 마당을 먹을 새를 안 주거든요. 계속 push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울트라 피 빠진 울트라 두 마리 빼면은 생생한 애들이 5마리.
어, 예. 센터 쪽에 지금 거의 한 4부대 반, 5부대 가까이 지금 모이고 있거든요.
와, 여기 12시도 지우개.
아, 붙었어요. 예, 붙었어요. 센터에서.
자, marine 2업.
예. 아, 예. 아, 아무리 울트라라도 지금 이렇게 많은 물량을 상대하기 많이 힘들어요, 지금은.
그렇습니다.
아, 일단 다시 돌려주면서 이렇게 유닛 돌려주지만, 아, 마당을 다시 돌릴 수 있기 위해서 저기 수비할 병력이 필요한데, 테란의 marine medic 한 덩어리가 너무 커요, 지금.
네.
barrack에 불이 꺼질 새가 없네요, 진짜. 아, 생산력이 너무 좋으세요.
그렇습니다. 와,
이름답게 지금 힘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마동석처럼 채동석 선수가.
<laughs> 네.
네. 네.
와, 나오는 울트라.
아,
얘네들 낑겼나요, 울트라들?
아, 저 지금 커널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커널로 들어가야 돼.
와, 진짜.
네. 네.
너무 잘합니다.
아, 네.
채동석 선수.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테란 선수도 6시에 이제 command가 완성돼가지고 일꾼 붙이고 6시까지 이제 활성화시켜주고 있죠.
와,
네. 다시 또 이제 마당 속에 푸시하러 가는, 아, scourge 또 잡았어요. vessel 하나 잡긴 했는데 아직까지 잡아야 될 게 6개거든요.
여전히 너무 많아요.
네. 근데 지금 잡아도 뭐 어떻게 지금 two star에서 또 다시 계속 뽑고 있거든요, vessel을.
와, 마린이 끊임없이 리필이 됩니다.
네. 그렇죠. barrack에 불이 꺼질 새가 없고 지금 이제 배틀이 나왔거든요.
자, 배틀.
예, 아직 테란 선수는 채동석 선수가 아직까지 한시의 존재는 또 모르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한실 알았다면 진작에 이제 소수만 가서 밀어버렸을 텐데.
네. 네.
아, 진짜.
미친, 미친, 미친 저그를 할 때 3가스와 4가스의 그 차이가 워낙 커가지고 마당만 어떻게 지켰으면 좀 몰랐는데. 아, 이제 드디어 또 다시 올라왔죠. 또 다시.
아, vessel도 계속해서 잘 지켜주고 있고요. GG.